가전제품 AS를 알아보시다가 24시간 카톡 오픈 채팅방을 발견하셨나요? 그 오픈 채팅방으로 대화를 하는 순간 사기를 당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센터 사칭 환불 사기. 고객센터 사칭 환불 사기 수법은 새로운 인터넷 사기 수법으로 최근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사기 수법입니다. 범인은 먼저 특정 인터넷 쇼핑몰 사이트와 동일한 회사명으로 회사 AS 고객센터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합니다. 제목에 24시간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다라고 강조하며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 놓는데요. 이는 피해자가 야간이나 심야 시간에도 고장난 제품을 검색하다가 고객센터를 보고 말을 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범행 수법을 간단히 알아볼까요? 어떤 피해자가 이 가짜 오픈 채팅방으로 고장난 제품 AS에 대해 물어보면 마치 상담원 행세를 하며 고장난 제품을 새 제품으로 환불해준다고 합니다. 새 제품으로 교환해준다고 하니 피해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그래서 피해자가 새 제품으로 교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습니다. 그러면 일단 새 제품 값을 현금으로 송금하면 새 제품을 보내주고 고장난 제품을 택배로 보내주면 새 제품 구입값으로 지불한 돈을 환불해준다고 합니다. 더구나 새 제품 값도 20에서 30% 정도 할인된 금액만 보내주면 된다고 속이죠. 사실 해당 쇼핑몰이 정상적인 판매자라면 이런 거래는 하지 않죠. 이런 거래를 하는 것 자체가 비정상적인 업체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는 더욱 싼 가격에 새 제품을 받는다는 말에 속아서 안타깝게도 사이트에서 안내받은 계좌로 피해금을 송금합니다. 이렇게 1차 사기 범행을 당하게 되고 수수료를 함께 보내지 않았다며 추가 수수료 1,200원을 보태서 다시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 돈을 보내주면 기존에 송금한 금액을 환불해주겠다고 속이는 것이죠. 이런 방법으로 50만원짜리 청소기를 구입하려고 하다가 500만원의 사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냥 들으면 말도 안 되지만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사기 수법이니 이런 수법과 조금이라도 유사한 방식으로 거래가 진행되려고 한다면 무조건 거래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이버범죄연구소에 있는 신고 방법들을 참고해서 경찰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사이버범죄연구소를 구독하고 최신 범죄 수법 및 예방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세요.